미세먼지가 가득한 날 산책을 나왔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세먼지도 없고 여름치고는 그렇게 덥지 않아서 산책하기 정말 좋았었는데, 지금 다시 더워지고 미세먼지 때문에 산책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돼서 검색을 해봤는데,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이 미세먼지에 대한 그런 피해도? 그런 게 훨씬 더 높다고 해요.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누구는 미세먼지 있는 날은 산책을 안 나가는 게 좋다, 또 누구는 그래도 강아지들이 집안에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나가는 게 좋다, 이렇게 하면서 의견이 좀 갈리더라고요. 저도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미세먼지는 안 나오고 싶은데, 저희 달콤이는 야외 배변을 하는 개라서 집에서는 이제 아예 안 쌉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루에 두세 번 정도는 꼭 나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산책을 안 하고 그냥 배변만 하고 들어갈까 했는데, 그렇기에는 애가 너무 뭔가, 그 갈망하는 눈빛, 왜 다시 들어가? 라는 눈빛으로 쳐다봐서 그냥 아파트 근처 산책로를 좀 걷고 있습니다. 또 알아보니까 이렇게 사람 마스크가 있는 것처럼 강아지도 강아지 전용 미세먼지 마스크가 있더라고요. 그런 마스크를 씌우고 산책하는 그런 걸 봤는데, 뭐랄까? <laughs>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이상한 느낌? 학대하는 건 아닌데 뭔가, 모르겠네요. 강아지가 냄새 맡으러 나오는 건데 아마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비슷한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미세먼지 드는 날, 이렇게 미세먼지 많은 날은 어떻게 산책을 해야 하는지. 진짜 맘 같아서는 엄청 큰 실내 공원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싱가포르 가보진 않았는데 싱가포르에 실내 정원 엄청 큰 거 있잖아요. 유명한 거. 그런 것처럼 동네에 큰 실내 정원 있으면 그런 데 가서 산책시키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네요. 이렇게 미세먼지 많은 날은 산책을 하는 게 좋을지, 아니면 그냥 집에 있는 게 나을지, 아니면 그냥 이렇게 배변만 하고 바로 들어가는 게 좋을지, 어떤 게 좋을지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